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 그렇지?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
총원 불격!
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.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보자 너.
저놈을 추적해!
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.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보자 너.
선원들, 나를 보호해라.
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 그렇지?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
총원 불격! 해! 저놈을 추적해! 선원들, 나를 보호해라.
대상이 특수한 공격을 하려나 봐. 이 정도는 대비할 수 있지?
총원 불격!
가까워진다.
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 나갔어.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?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.
잘했군! 한 놈도 남지 않. 선원들, 나를 보호해라.
앞으로 강력한 공격이 다가올 것 같아. 미리 말을 해줬으니까 못 피하는 직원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.
내가 시범을 보이지.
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. 선원들, 나를 보호해라.
개체의 상태가 좋지 않아 보여. 이 틈을 파고들어서 완벽하게 제압시켜보자.
보자 너.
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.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저놈을 추적해!
가까워진다. 항해의 끝.